자, 그럼 고려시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고려는 왕건이 신라와 후백제를 차례로 통합시켜 세운 통일국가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당시 고려가 완전한 통일국가라고는 할 수는 없었습니다. 지방에는 호족들이 만만치 않은 세력을 가지고 독립적으로 자리하고 있었고, 태조 왕건이 이 호족들을 결속해 놓은 것이었기 때문에 호족 연합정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왕건의 왕비가 굉장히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호족들과 혼인관계로서 통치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겠죠?
굉장히 훌륭한 지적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왕비가 30명에 가깝다고 합니다. 왕건이 통일을 이룬 후에 이들 호족 세력들은 왕건과 동고동락하였던 전우도 있었고, 군사활동으로 고려 통일을 도운 호족들도 있었지만 지속적으로 자기 지방에서 세력을 가지고 중앙집권적인 통치체제를 확립하는 데 반대하는 세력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왕건 이후에 혜종, 정종에 이르기까지 호족의 위협이 계속 있었고 불안한 정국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려 태조, 혜종, 정종, 고려의 4대 왕이 광종 아닌가요?
맞습니다.
사실 조선시대 국왕은 순서대로 잘 외우고 있지만 고려시대는 잘 외워지지가 않아서.
<laughs> 네, 고려 4대 왕이 광종입니다. 그런데 혜종, 정종, 광종 이 세 사람의 왕이 모두 태조 왕건의 아들인 건 알고 계시죠?
4대 왕까지 모두 태조 왕공의 아들이라고요? 아, 이거는 전혀 몰랐는데요.
혜종은 태조 왕건의 맏아들입니다. 장화왕후 오씨의 아들이고요. 정종은 태조의 둘째 아들인데 어머니는 충주 호족 유긍달의 딸이었습니다. 광종 역시 태조의 친아들로 3대 왕인 정종의 친동생입니다. 광종은 즉위한 이후에 강력한 중앙집권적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호족 억압 정책을 펼치면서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호족의 노비를 국가의 공민으로 편입시키기 위해서 노비안검법을 시행하였고, 태조의 공신과 호족을 숙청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호족을 국가의 충실한 관원으로 만들기 위한 과거제도를 실시하였던 것입니다.
그럼 고려시대 과거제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고려시대 과거의 특징이라기보다 그 의미가 더 중요합니다. 신라의 골품제도가 무너지고 호족 세력의 무력에 의한 혼란기를 거치면서 왕권을 중심으로 하는 문신 관료에 의한 문치주의가 지배하는 사회가 시작되었다는 점에서 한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문치주의로의 변화라. 이때부터 화이트 칼라가 우대받는 시대가 시작된 것이군요. 고려시대 중기에 무신들이 불만을 품고 일으킨 무신란의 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참, 앞에서 중국 후주에서 귀화한 쌍기의 건의로 우리나라 과거제도가 시작되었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광종은 중국인의 건의를 받게 되었나요?
쌍기는 광종 7년 사신의 한 사람으로 고려에 왔다가 병이 나서 돌아가지 못하고 머무르다가 광종의 요청으로 신료가 된 사람입니다. 쌍기가 광종의 개혁정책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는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 학자들은 그가 개혁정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쌍기가 귀화하고 2년 후에 고려에서 중국식 과거 제도가 실시되었고 그가 과거 시험을 주재하였기 때문입니다. 광종은 쌍기 이외에도 오나라와 월나라에서 망명한 최행귀 등 다른 귀화인들도 중용하였습니다. 이는 국내 호족 세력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그들을 통해서 중국의 제도를 받아들여서 전제 왕권을 확립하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고려 과거제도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신라 때와는 물론 다르겠죠?
네, 고려의 과거 제도는 크게 양대업이라고 하는 제술업과 명경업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제술업은 유교 사상에 입각한 글을 짓는 시험으로 조선시대 문과에 해당합니다. 명경업은 유교 경전을 해석하는 시험이었는데 고려시대에는 명경업보다 제술업이 훨씬 중요시 되었습니다. 이는 경학보다는 사장, 즉 글쓰기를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술업은 물론 경학을 바탕으로 글을 짓는 것으로 경학의 응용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술업은 진사과라고도 하는데 실제로 고려 과거 시험의 중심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제술업은 정기적으로 실시된 반면 명경업은 몇 년에 한 번씩만 실시하였고 뽑는 인원도 4명에서 7명으로 매우 적었습니다. 또한 무과시험은 없었으니까 고려시대 과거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곧 제술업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진사과라고 하셨나요? 진사과라면 조선시대 진사와 같은 건가요? 제가 좀 아는 단어가 나와서요.
제술업을 제가 진사과라고 얘기했죠. 아까 말씀드린 진사과는 조선시대 진사와는 다릅니다. 고려의 진사과는 문과 과거시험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고, 조선시대의 진사는 지방에서 치르는 소과에 해당하는 진사시를 말합니다. 대과와 소과로서 그 의미는 차이가 큽니다. 조선시대 과거제도는 조금 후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무과시험이 없었다고요? 그럼 양대업 말고는 없었나요?
아닙니다. 양대업하고 더불어서 잡과와 승과가 있었습니다. 잡과는 기술직 관리를 뽑는 시험으로 율령 전문가를 뽑는 명법업, 계산을 전문으로 하는 명산업, 글씨를 다루는 명서업, 점수를 담당하는 주금업, 이 밖에 의업, 지리업이 있었고 유교 경전의 시험인 삼례업, 삼전업, 하론업을 뽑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 과거시험의 특징인 승과가 있었는데 이는 승려들에게 승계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공양왕 때는 무신을 뽑기 위한 무과도 신설이 되었으나 실제로 시행되지는 못하였습니다.
네, 듣다 보니 점점 궁금해지는 게 많습니다. 글을 어떻게 짓는 것인지, 누구나 시험을 볼 수 있었는지, 몇 명을 뽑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시험 과목, 시험 자격 등 과거제도의 구체적인 내용은 조선시대 과거제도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려시대 과거제도에 대해서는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많이 길어졌습니다. 아무래도 과거제도가 시작된 고려시대를 짚고 넘어가야만 조선시대의 제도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선시대 공시 문과 과거제도 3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